너나 니잖아.
물이냐 뭐 하지?
뭐라 해.
왔다 왔다 병원이 왔다. 야야 왔다 왔다 됐어.
히트하고 히트.
됐다.
야, 형님 형님 안 해.
됐지 좋아.
야, 그럼 넣으면 안 된다, 그럼.
가, 가, 가. 그래, 그래, 딱 가, 가, 그렇지. 야, 우리 들면서 가, 내릴 때 가고.
저희 안 된다.
가, 가, 이거, 이거.
야, 니가 니가 니가. 이게 공이가 안 되지. 와, 간다.
이게 안 되죠. 가봐라는데 갈게요, 갈게요, 갈게.
전화기 가봐야 릴링을 하셔야죠. 그냥 감으려고 하니까 안 감기지.
야, 역시 역시 하나.
예.
아, 씨발 물어주는데 올리지를 못하더만.
너무 진짜 없다.
맞네.
어, 큰 모양이다. 어, 이 사이 좋다.
야, 역시 역시. 그거 낚시 아무나 한 줄 알고 안 차가 씨. 야, 어머, 명우가 완전 이런다.
오, 두 마리.
두 마리 떼어보고.
두 마리.
오,
어, 두 마리다, 두 마리.
한 마리 제빵 거다.
둘 다 잿방어예요.
두 마리다.
사이즈 좋은 잿방어다.
두 마리 다 걸렸다 이거.
오.
벌 때리네 이거.
자, 이쪽으로만, 이쪽 그냥 숙이기만 하세요. 오케이.
와, 두 마리 다 걸렸다 이거.
올리세요, 올리세요, 그냥.
아이고야, 이렇게.
오, 크다.
와. 그러니까 네가 못 당기지.
야, 그래도 힘세다. 이.
야,
야, 야, 사진 한번 찍어라.
와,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 좋다. 잠깐만. 잘 찍어야
우와, 그러니까 못 당기라. 그 두 마리가 걸려보라. 한 마리도 못 당긴데 씨발 두 마리.
됐습니다.
이게 뭐고 제빵어가.
야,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해지가 먹으러 가면 돈 많이 줘야 돼.
야, 야, 그, 거기 있어.
아, 수고하세요.
낚시는 병우 네가 한.
물었다. 병 물었다. 쫓아가 물었다.
네가 네가 당겨줘라.
아,
자, 히트.
일로 와서 선수 같이 해라.
어. 그래, 이거 뒤가 딱 땡기가.
있다, 있다. 있죠, 있다.
자, 들고 내리면서 감고. 아, 있네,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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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고래, 고래, 고래 하소 계속. 있다, 있다.
아야, 그게 손맛이다.
와, 이 크대. 하지를
못 잡았는데 마.
니니 안 움직인다.
아직 올리고 있나?
감고.
다 와간다.
예, 거기 힘 쓰는 대로만 하세요. 천천히.
다 와간다. 천천히 천천히.
야, 경우 여복인데.
와, 크다. 이거는 진짜 크다.
두 마리다.
또 두 마리가.
한 마리가 커요. 한 마리가.
어, 두 마리다.
아, 두 마리다. 두 마리다.
또 두 마리다. 와, 니께 살아있게 만들어.
와, 이거 제빵을 저거다.
가다랑어.
천천히 가다란 거다.
자, 천천히 천천히. 아, 낚싯대 이거는 끝을 일로 주세요. 일로, 일, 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저 자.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에이, 하나 빠졌어.
아,
어, 좋다.
와, 크다. 와, 크다.
이거 이빨 있어요. 이빨 조심하세요.
와, 크대.
잠깐만요.
아, 한 마리가 빠져버려가지고.
이거 히비카스 하는 거예요?
예?
히비카스 하는 거예요?
예.
살 뻘건가?
예.
와, 크다.
잠깐만요. 이쪽으로 조금만 오시겠습니까?
예, 예, 예.
자, 요거는 바로 회를 먹으면 맛있거든요.
와, 고기 굽는 거 내가 봤다.
맞나?
야들.
소리 먹어야 돼. 에이, 개 먹어야 돼. 이거 뭐 게장입니까?
예?
아니, 이게 히비카스 하는 거 살은 뻘거에 그런데 회는 뭐 괜찮다 하나.
다랑어 종류예요, 다랑어.
아.
아, 이 가을에 보면 저 잡아가는 사람 엄청 많이 잡아가대요. 색깔 좋다. 이게 가을에 보면 이거 낚시해 가는 사람이 호텔에 박스 가지고 먹는 거.
이거는 현장에서 바로 먹는 회예요. 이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도마 위에 부으시면, 부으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 부어서 드시면 돼요. 나 좀만 움직일게요. 이거는 진짜 어디, 어디 횟집에서도 못 드시는 맛이에요. 참치예요, 참치.
색깔은 별론데 맛있네.
예? 맛있다니까요.
참치가네, 참치가.
사랑합니다.
근데 방어 횟집에서 먹는 이 맛이 안
안 나요. 절대로 안 나요.
내가 그런 소리는 안 몰랐어.
일반 참치보다 훨씬 맛있어요. 참치는 냉동이잖아요. 이거는 바로 그 선어, 그 살아있는 거고. 훨씬 맛있죠.
네,
네, 드세요.